정글포스가 알아야 될 주의사항?
응, 맞아. 우선 첫 장 넘겨봐. 블랙, 읽어볼래?
어, 그래. 제일 조 시금치를 철저하게?
뭐? 어떡해, 나 시금치 못 먹는단 말이야.
데쳐서 참기름에 무치면 맛있어.
아, 그, 그래?
조용, 조용. 오르그가 나타났을 땐 제일 먼저 리더인 나한테 시시각각으로 금방 연락하는데 아주 치밀하게. 그러니까 시, 금, 치.
뭐?
아? 그럼 다음 장 넘겨봐. 이건 옐로우.
뭐야, 제이 조 개인 행동은 절대로 금지?
오르그는 조직적으로 움직이고 있어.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녀석들을 상대하는 건 위험한 짓이야. 작전은 어디까지나 신중하고 또 신중하게 해야 돼.
너나 잘하세요.
어, 잠깐, 옐로우!